야윈 얼굴, 지붕들 사이로 좁다란 하늘, 그 하늘 아래로 사람들 물결. 여름은 벌써 가버렸나? 거리엔 어느새 서늘한 바람. 계절은 이렇게 쉽게 오가는데 우린 또 얼마나 어렵게 사랑해야 하는지. 나뭇잎 사이로 여린 별 하나, 그 별빛 아래로 너의 작은 꿈이. 어둠은 벌써 밀려왔나? 거리엔 어느새 정다운 불빛, 그 빛은 언제나 눈앞에 있는데 우린 또 얼마나 먼 길을 돌아가야 하는지. 나뭇잎 사이로 파란 가로등, 그 불빛 아래로 너의 야윈 얼굴. 음, 음, 라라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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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 라라.
바람 부는 끝에는 삼포로 가는 길이 있겠지. 굽이굽이 산길 걷다 보면 한 발 두 발 한숨만 나오네. 아, 뜬 구름 하나 삼포로 가거든. 정든님 소식 좀 전해주렴. 나도 따라 삼포로 간다고. 사랑도 나는 가야지. 저 산마루 쉬어가는 길소나 내 사연 전해 듣겠소.
하나 둘.
정든 고향 떠난 지 오래고 내님은 소식도 몰라요. 아, 뜬 구름 하나 삼포로 가거든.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정든님 소식 좀 전해주렴.
자, 오신 님들 반갑습니다.
나도 따라 삼포로 간다고.
자, 다들 저녁 드셨어요?
사랑 이젠 소용없네. 삼포로 나는 가야지.
자, 다들 저녁 맛있게 드셨습니까? 자, 김은경님 어서 들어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박두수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바다님 어서 들어오세요. 반갑습니다. 김은경님 처음 들어오신 것 같은데.
흘러서 석양을 바라 바람처럼 왔다가 안개처럼 사라질 조그마한 나의 인생.
자, 우리 김은경님은 어디에 사시는 분이십니까?
내가 너를 아는가, 내가 나를 아는가, 무심했던 우리 우리야. 언제처럼 서로 다 악수를 나누세, 가슴에서 가슴으로. 에헤헤이 에헤.
음, 자, 어, 쭈니쭈니 기준이 어, 라이브 방송 오래간만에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또 자리를 좀 잡아야 되겠. 자, 현재 시간 아홉 시 삼십 분. 어, 제가 원래 수요일하고 목요일 날 방송을 하긴 했는데요. 아, 그 인천 아라뱃길 유천가든 방송 계속 하면서 방송을 못했어요. 아, 못했는데, 아, 이제 조금씩 이제 시간이 좀 자리를 좀 잡아가기 때문에, 아, 좀 평일, 아, 수요일만큼이라도 방송을, 음, 해볼까 합니다. 와, 연주품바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 <laughs> 자, 우리 연주품바님은 저녁은 맛있게 드셨습니까? 네. 자, 주님 목소리 그런대로 잘 들려요? 이쁘게 들리나요? 화질은 괜찮나요? 아, 여기서 보면 살짝 끊기는 것 같기도 한데, 아, 이제 오늘 이렇게 좀 하면서 좀 부족한 거 있으면 다시 또 정리를 좀 하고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 아, 오래간만에 하는 거라, 아, 조금 기분이 좀 색다르네. 아, 버퍼링 안 생기나? 버퍼링 안 생겨요? 괜찮아요? 어, 왜 내, 내 휴대폰에는 하다가 끊기지? <laughs> 아, 끊기지 않아요? 괜찮아요?
음, 조금씩 끊기는 것 같은데. 끊기지 않습니까? 좋아요? 자, 우병열님 어서 들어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 어, 이 시간에 새로운 분들 많이 들어오시네. 어, 난 하나도 모르는 분들인데. 어, 어, 수영보들님도 들어오셨어요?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네, 어서 들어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laughs> 와, 오래간만에 해서 그런가? 어, 반가운 분들이 많이 들어오시네. 어, 우병열님도 모르겠고, 어, 자, 여러분들 다들 저녁 맛있게 다들 드셨나요? 네. 아, 준이가 아, 방송 오래간만에 켰습니다. 예. 어, 금토일은 인천 아라뱃길 공연하는 거 아시죠? 네. 아, 이번 주에는 어, 마음이 품바님하고 우리 어, 요셉이 품바님이라고 있어요. 에, 그분하고 같이 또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음, 가까운 데 계신 분이거나 또 우리 마음이 품바님이나 요셉이 품바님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이렇게 아, 한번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 영주, 윤주 품바님도 다 들어와 계시니까, 어, <laughs> 그러게요. 여기서 보니까 더 반갑네요. <laughs> 네. 아, 자, 우리 수양보들님 아시죠? 아, 우리 연주 품바님 뒤에서 물심양면으로 도와주고 계시는 분이죠. 네. 아, 덕분에 기준이도 아, 조금 음, 많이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조금 있으면 버팀목 형님도 들어오시겠네. <laughs> 자, 아, <clears throat> 이제 뭐 기타를 메고 이렇게 하니까 아, 라이브 방송은 우리 또 어, 무대에서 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진 않고요. 아, 깽가리 치고 북장구 치고 이런 건 안 해요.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소통 방송이니까 얘기도 하고 아, 또 이렇게 아, 조용한 노래 아, 이런 노래도 같이 또 불러보고 아, 그렇게 하는 거니까 아, 큰 부담 갖지 마시고요. 네. 아, 계좌번호가 이상하게 저 위로 올라갔냐? <laughs> 아. 자, 아, 첫 곡은 어, 신청곡도 받을게요. 오늘은 어, 제가 할 수 있는 노래는 제가 신청곡 받아서 진행합니다. 예, 그러니까 문자로 좀 남겨주시고요. 제가 미처 못 봐갖고 어, 못 불러드리더라도 뭐 삐지고 이런 거 좀 하지 마시오. <laughs> 아, 아, 제가 체크해서 어, 다 또 어, 부를 수 있는 노래는 제가 다 불러드릴게. 알겠죠? 예. 악을 쓰는 노래 이런 거는 제가 패스할게요. <laughs> 자, 오늘 첫 곡, 음, 남남으로 만나서 한번 갑시다. 계좌번호 안 보여요? 계좌번호 그, 그 여기 띄어 있는데 안 보여요? 그 기타 여기 계좌번호 저 파란색 저거 아니에요? 위로 올려달라고? 와, 저기 위로 올리, 올, 올려야 되나? 어, 그렇네. 올릴까? 가만히 있어봐요. <laughs> 잠시만요.
자, 소소한 일상님 어서 들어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박투수님도 어서 들어오시고요. 네. 자, 오신 분들 저녁 다들 맛있게 드셨습니까? <laughs> 자, 준이가 아, 방송 오래간만에 켰습니다. 에, 이상하죠? 다리가 다리가 안 보일걸요? <laughs> 그죠? <laughs> 희한한 장면이 나왔어. <laughs> 자, 어, 연두님 어서 들어오세요. 에? 계좌를 밑으로 더 내려요? 안 보여? 아이씨, 또 안 보여? 그렇네. 안 보이네. 어, 가만히 있어. 어차피 아, 오늘 계좌가 안 보인다. <laughs> 아, 왜 안 보여? 이제 보이죠? <clears throat> 자, 자, 됐습니다. 아, 이제는 갑니다. 자, 기준이 라이브 방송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남남으로 만나서 남남으로 만나서 살아왔던 날 속에 항상 내가 있었던 것을 잊고 살아왔나 봐. 남들 보는 앞에서 나 슬퍼도 웃지만 말 못할 나의 사연에 수없이 무너졌다. 이게 삶이었나 봐. 이게 세상인가 봐. 아무리 소리쳐도 내겐 너뿐이 없더라. 그래서 행복해. 여러분이 있어 행복해. 언제까지나 널 사랑해 사랑해 난 너를 사랑해. 그래서 행복해. 네가 있어 행복해. 언제까지나 널 사랑해 사랑해 난 너를 사랑해. 자, 여러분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잠깐이면 끝나니 우리들의 일생에 안타까워해봐도 잡을 순 없는 거지. 남자로 태어나서 세상에 받은 상처도 골목길에 서서 울망정 자존심은 지켰다. 이게 삶이나 이게 세상인가 봐. 아무리 소리쳐도 내겐 너뿐이 없더라. 그래서 행복해. 내가 있어 행복해. 언제까지나 널 사랑해 사랑해 난 너를 사랑해. 그래서 행복해. <laughs> 내가 있어 행복해.
언제까지나 널 사랑해 사랑해 난 너를 사랑해. 오, 이래서 행복해. 내가 있어 행복해. 언제까지나 널 사랑해 사랑해 난 너를 사랑해. 간만, 간만에 하는 거라, 응? 버퍼는 아닌데. <laughs> 아, 가만있어 봐. 영상이 어, 가로라 너무 가깝고 영상도 영상 끊겨요. 어, 기준이 다리는 어디로 갔대? 어. <laughs> 어. 자, 아, 영상 끊겨요? 어, 화면 조정 다시 하세요. <laughs> 아, 미치겠네. 카메라가 <laughs> 어, 오늘 버퍼링이 버퍼링이 있나? 어. 버퍼링이 생겨요? 버퍼링이 생, 버퍼링이 생기나? 어. 이게 하나도 없네. 눈이 아파요? <laughs> 아, 그럼 이게, 아, 이게 나는 이제 이거 저 뒤에 크로마키라 해갖고 뒤에 배경을 저걸 깔았는데, 아, 조금 버퍼는 없는데 영상이 끊겨요. 음, 아, 멋있게 보이려고 했는데 안 되겠네. 그러면 아, 영상을 끊고 아, 다시 아, <laughs> 다시 해야 될 것 같아. 어, 저기 어, 보기가 어렵다 하니까 크로마키 이걸 작업을 하니까 좀 이상하다. 어, 예, 그죠? 뭐가 자연스럽지 않고 끊기네. 아, 아 여기는 가깝지 않은데, 아, 그게 음, 난 알겠습니다. 일단 방송을 잠시 끄고요. 껐다가 다시 조금 정리한 다음에 아, 다시 할게요. 아, 죄송해요.